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그 부산 구석구석 골목골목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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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면서 소개하는 아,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여기는 부산 그 기장 멸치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자, 저는 오늘 여기 그 기장 옛날 대변초등학교, 아, 대변초등학교 한번 그 찾아보려고 지금 왔거든요. 자, 대변초등학교 보러 한번 가봅시다. 요 해안 도로, 요 도로 따라 쭉 내려가면은 대변항 입구에 보면 대변초등학교 있습니다. 지금은 학교 이름이 바뀌었을 거예요, 아마. 자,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 아, 그거, 뭐, 그 멸치 축제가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방금 그 약 파는 데 가가지고 공짜로 지금 미역하고, 어, 지금 미역하고 그 구기자 미용비누, 구기자 미용비누 하나 이렇게 또 하고, 어, 팩, 예. 구기자 팩, 예, 이렇게 하나 세 개, 원래 다섯 가지 준다는데 세 개만 받아왔습니다. 오늘 세 개만 받아왔는데, 그것도 뭐 받으려고 또 서가 있으려고 또 뒤에서 막 아, 아줌마들하고 난리가, 그냥 얼른 자리 비켜주고 나왔습니다. 자, 이런 데 오시면 저, 안, 여기는 시식을 안 하는데, 저 안쪽에는 시식도 하고 이랍니다. 여기도 보면은 무료 시식대가 있다. 자, 여기도 지금 무료 시식 스물두 가지 통, 통곡물, 예. 자, 스물두 가지지. 자, 우리 시청자님들 스물두 가지로 만들은, 아, 볶음 곡물, 율무, 현미, 흑미 하도 스물두 가지 사만 원 이상 주문하면 무료입니다, 무료.
쪄서, 쪄서 말려서 가마솥에 볶은 거예요.
예. 자, 설명 한번 해주세요, 사장님.
예, 쪄서 가마솥에 말려가지고 다 전수 바꾼 거.
예. 아, 볶아가지고.
예, 볶은 곡물, 한마디로 볶은 곡물.
예. 이게 보니까 제가 이거 무료로 먹어봤는데, 이게 굉장히 꼬시고 맛이 좋습니다.
간식입니다.
자, 보세요.
십이월 날 시리얼이나 우유에 드셔도 되고, 식사 아침 저녁 식사 안 하신 분들, 어? 그 그냥 식사 대용으로 드셔도 되고, 다이어트 하신 분들 공복에 이거 드시면 포만감이 있어가 좋아요. 그래서 많이 이용하시고 엄마들 간식이나 드시는 분 나이에 관계없이 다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예. 아, 맛있다. 자, 오늘 여기 오면 오징어하고, 그 뭐라노? 그, 무료 시식도 많이 합니다. 오징어도 주고, 뭐, 저 위에 올라가면은 미역 기다리도 무료로 시식도 하고 막 그럽니다. 자, 여기가 기장 대변초등학교입니다. 바로 바닷가 옆에, 바로 바닷가 옆에 요 대변초등학교 있습니다. 자, 기장 대변초등학교. 그 유명한 기장 대변초등학교입니다. 보면 용암초등학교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원래 여기가 이제 기장 대변초등학교인데 그때 한 삼 년인가 이 년인가 그 전에 이 어린이 학생의 그 회장 선거 출마해가지고 어떤 학생이 아, 자기는 그 대변초등학교 이름을 바꿔, 바꾸겠다라는 공약을 해가지고 그 어린이 회장에 당선이 됐어요. 그래갖고 이제 그 뜻을 받들어서 그 어린이 회장의 뜻을 받들어서 그 대변초등학교에서 용암초등학교로 바뀌었네요. 왜냐면 대변초등학교로 해갖고 이름이 좀 그러잖아요. 똥이라는 그런 그 한문으로는 아마 아, 아닐 겁니다. 근데 어, 다른 애들, 다른 학-, 지역의 학생들한테 맨날 놀림을 당했답니다. 대변초등학교. 근데 그 대변초등학교 이것도 이름 바꾸는 것도 반대한 선배들은 이게 역사가 보이소. 제가 이 학교 부산 시내에 있는 웬만한 학교는 지금 거의 다 다니고 있잖아요. 딱 오면 제일 먼저 보는 게 이 이순신 장군 동상입니다. 이거 있으면 무조건 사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이상입니다. 이 이순신 장군 동상 있으면. 거기다가 지금 저 보면 뭐 세종대왕도 있죠. 세종대왕도 있고, 거기다가 이제 우리 어릴 때 옛날에는 또 뭐가 있었냐면은 요런 화단 중간중간에 동물들이 막 있었어요. 사자, 뭐 기린, 막 이런 동물들, 호랑이, 그런 동물들도 중간중간에 그 상이 있었고, 그러고 더 오래되고 이런 거는 어린이와 독서 소녀상 있죠. 책 들고 있는 소녀상, 하얀 석고로 만드는 그런, 그런 그 동상, 예. 그거 있는 학교는 또 엄청 오래된 거예요. 이거 이순신 장군 동상하고. 우리 저, 우리 선배님들 보시면은 또 추억 돋을 겁니다. 이런 이순신 장군 동상 있는 학교가 지금 거의 없습니다. 예. 충무공 이순신 장군상 이래가지고 지금 호-, 이 거북선하고 지금 보면 엄청 오래된 거예요. 지금 이 동상 자체가. 예, 딱 그 어떤 역사의 연륜이 막 느껴집니다, 지금.